528장 찬양합니다. 528장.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 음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외환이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둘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주기도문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요한계시록 14장 5절입니다.
공정숙 권사님 1000번째, 엄신혜 권사님 소원예물, 안영호 집사님 감사헌금, 공정희 권사님 순예배 헌금, 장학헌금, 교회사랑 헌금, 윤혜영 권사님 1000번째 드리셨습니다. 요한계시록 14장 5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아멘. 종교적인 가스라이팅에 대해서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 말씀드린 대로 이제 사람에게는 엄청난 능력이 있죠. 그게 뭐 좋은 쪽으로 이렇게 발현되면은 아주 뭐 바람직합니다만, 어떤 그 종교적인 가스라이팅을 당해서 이상한 쪽으로 이렇게 흘러가게 된다면은 뭐 인생이 아주 낭비되는 그런 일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항상 사람은 그 스스로 책임지기보다는 남 탓하는 그런 면이 있거든요. 그게 이제 에너지가 덜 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구원이라든지 어떤 책임 같은 것도 떠넘기려고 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걸 예수님께서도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나를 믿는 것으로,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 이런 이제 시스템을 만들어 놓으신 것이죠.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이런 어떤 인간의 특징, 책임성을 떠넘기는 그런 어떤 특징들 때문에 사이비나 이단들도 이런 경우들을 굉장히 많이 이렇게 활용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의 어떤 책임성을 흔들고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자원, 에너지들을 낭비하도록 만드는 또는 빼먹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짐승, 우리가 13장에서 이제 짐승에 대해서 다뤘잖아요. 이런 이제 어떤 짐승은 또는 이런 사이비는 어떻게 우리를 지배하는가, 어떻게 적그리스도가 우리를 지배하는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생각해 놔야 나중에 엄한 데다가 이제 주도권을 넘겨주고 인생을 낭비하는 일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게 종교적인 이 가스라이팅이라고 한다면은 가장 그 고전적인 방법이 뭐냐면 우리가 이제 점치러 갔을 때 보게 되는 것이죠. 무당한테 점치러 가면은 무당이 뭘 흔듭니까? 예? 점 안 쳐보셨어요? 가면 이제 방울을 흔든다, 방울을. 근데 이제 방울을 이제 우리가 이제 전문 용어로 이제 요령이라고 합니다. 요령 흔든다. 방울을 이제 짤랑짤랑 흔들죠. 그러다가 이제 갑자기 물어봐요. 집에 아픈 사람이 있지? 하고 물어봐요.
웬만하면 다 아프잖아요, 그죠? 집에 아픈 사람 있지? 하면 이제 그걸 어떻게 얘기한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방울을 촥 던지면서 할아버지가 노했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할아버지가 노했대. 누가 할아버지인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할아버지가 노했대. 뭐 자기가 모시는 그 신할아버지인지 하여튼 뭐 우리 할아버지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할아버지가 노했어 하면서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그러면 뭐 사실은 집에 뭐 아픈 사람이고 저저 하면서 얘기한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굿을 하라고 얘기를 하죠. 보통은 1,000만 원짜리 하는데 노했으니까 3천 가야 된다고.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다 3천짜리 하죠. 뭐 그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 그대로 그게 뭡니까? 왜 노했겠어요? 내가 뭔가 잘못한 게 있으니까 노했겠죠. 어떤 죄책감이나 수치심을 심어주는 것이죠. 그걸 가지고서 이렇게 장난을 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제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십자가 붙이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더러 있다고요. 그런 사람들 조심해야 됩니다. 십자가 붙이고 와서는 뭐랍니까? 하나님이 노했어 라고는 못하니까 뭐라고 얘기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괜히 뭔가 내가 잘못한 것 같고 미안한 것 같고 막, 원래 우리는 하나님 기쁘시게 하기에 좀 쉽지 않은 <laughs> 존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뭐라고 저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겠어요? 하나님이 그냥 내 얼굴도 지금 참아주고 계신 것인데, 하나님이 그냥 받아주고 계신 것인데 뭘 우리가 기쁘시게 하고 하겠어요? 근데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되게 뭔가 이게 잘못한 것 같고 미안하고 수치스러워가지고 넘어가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여러분, 이렇게 우리에게 우리를 부끄럽게 만들고 또 우리를 뭔가 흠집을 내어서 우리를 조정하려는 것이, 그것이 어떤 짐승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일본 단기 선교팀이 이제 6시에 출발하게 되는데, 여러분, 그 일본의 그 신의 특징도 똑같습니다. 우리나라 용왕님하고 똑같아요. 그게 뭐냐면은 온화한 면이 있고 온화한 영이 있고 거친 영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온화한 영이 있고 거친 영이 있다. 그래서 온화한 영이란 건 뭐냐면은 뭐 재물이 잘 되게 해주고 하여튼 뭐 성공하게 해주고 이게 다 해주는 거예요. 근데 제대로 잘 안 섬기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는가? 재앙을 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집에 아픈 사람이 생기고 막 이런 일이 생긴다는 것이죠. 똑같은 신인데 그가 화도 주고 복도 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일본의 신이란 건 딴 게 아닙니다. 결국에는 잘 대접하고 달래줘가지고 달래줘서 화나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거. 근데 뭐 일본만 그런가요? 아니죠. 우리가 뭐 거의 모든 우상의 특징이 뭐냐? 달래줘야 되는, 우리가 어이구 아이고 하면서 아유 화 푸세요 하면서 달래줘야 되는 그런 어떤 신의 모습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예수님의 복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저와 여러분들의 허물을 조건 없이 덮어주시는 사랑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게 예수님의 복음의 전혀 다른 점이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도 보시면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라고 하고 있잖아요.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이 말은 다르게 말하면요, 하나님께서 또는 예수님께서 그 14만 4천을 티잡고 흠잡고 잡돌이하고 그렇게 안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죠? 사랑해 주시고 받아주시고 이해해 주시는 그런 분이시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로마서 8장 15절에도 보시면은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자녀의 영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그냥 아빠라고 부른다라는 것이죠. 아빠 앞에 늘 죄스럽고 수치스럽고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나요? 그게 무슨 가정이에요, 그죠? 가정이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사랑의 영으로 그렇게 덮여져 살아가는 거구나, 그게 복음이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일본 팀이 떠나겠습니다만 가서 일본의 영혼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이구나, 이렇게 우리가 생각한다면은 그들에게 사랑의 영을 좀 전파하고 오는 것, 그게 우리의 사명이구나라고도 생각할 수가 있겠죠. 우리 성도님들도 오늘 하루 정말 두려움을 떨치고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온전히 우리를 덮으시고 사랑하시고 또한 우리를 온전히 주의 은혜 가운데 이끄시는 줄로 믿습니다. 승리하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복된 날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일본 단기 선교팀 가운데도 함께해 주셔서 또 출발부터 돌아오는 그날까지 주님께서 성령으로 인도하시며 역사해 주사 귀한 사명 또 사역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나갈 때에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붙드시고 나에게 은혜 주심을 기억할 때에 주여 세상 가운데 있는 모든 두려움과 염려, 근심, 또 세상으로부터 받는 그런 모든 참 미혹들에서 아버지 벗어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은혜, 주님의 크신 복이 삶에 넘쳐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복된 인생, 믿음으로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주님께서 축복하실 때 우리 일본 단기 선교팀 참으로 주여 두려움이 넘쳐나는 저 땅 가운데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자유와 해방을 선포하며 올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출발할 때에 주여 은혜를 내려주셔서 돌아오는 그날까지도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